안녕하세요. 저 김해숙입니다. 오늘은 커피의 한 잔의 유를 시작합니다. 삼베 저고리를 소개할까 합니다. 이 저고리는 삼베 위에 꽃그림이 걸려있고 다 손바느질로 되었어요. 여기는 각목천이 되어서 있고요. 뒤에는 그림이 청바지 위에 입는 저고리입니다. 한복이라 해서 개량 한복인데 무조건 밑에 한 벌을 갖춰 입는다는 거는 너무 좀 칙칙해 보이고 해서 현대적인 감각을 위해서 청바지 위에 입는 옷입니다. 가격은 150입니다.